따뜻해.
따뜻해? 충주 옥수수가 그렇게 맛있다며. <laughs> 자, 여러분, 화장실 이용하실 때 절대 튀는 행동 하지 마십시오. 잘립니다. 너 안 무니? 안 할켜? 어우, 이뻐라. 어우, 이뻐라. 아이고, 고양이야. 잠깐 안아봐도 돼?
응, 가만히 있어.
아이고, 완전 순둥이네.
눈이 이쁘다.
아이고, 이뻐. 순놈이네. 꼬치도 뗐네. <laughs> 완전 이쁘다.
멋있다.
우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충주로 투망 치러 왔습니다. 야, 겨울 투망 저는 처음 쳐보는데요. 겨울 민물 투망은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뭐가 잡힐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어쨌든 새로운 도전이니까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수주팔봉 너무 멋있죠? 최고다. 맨날 오지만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옥수수도 맛있고, 그지? <laughs> 자, 그러면은 가서 한번 투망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명절 선물, 부모님께 드릴 선물 준비하셨나요? 자, 준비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제가 오늘 하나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더산삼류. 자, 더산삼류는 강원도 해발 700m 고지에서 산양산삼을 무농약, 무합성비료, 무합성 첨가물로 키워낸 산양산삼을 채취해서 산양산삼 99%에 진생베리 추출물 1% 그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지난 12년간 무려 450만 병이나 판매된 제품이라서 연간 4만 세트 한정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귀한 재료를 담아낸 역작 첨단 건조공법으로 한 병당 산양산삼 한 뿌리가 들어가고요. 야생의 기운을 먹으면 더산삼류. <laughs> 너무 좋은 제품이니까 부모님 선물로 너무 좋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힘이 솟아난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려야죠. 구매 링크를 댓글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거기서 누르고 들어가셔서 쿠폰 입력란에 채니아빠라고 입력하시면은 1+1으로 30병들이 두 박스가 갑니다. 원래는 한 박스인데 한 박스 더 드려요. 그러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자, 이게 선물 포장도 가능하니까 선물하실 분들은 이렇게 보자기 포장 하셔서 선물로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더산삼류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겨울투망 진짜 처음인데 잡힐라나 모르겠네. 근데 애들이 진짜 겨울투망 복불복일 거예요 아마. 얘네들이 한 군데 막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운 좋으면은 대박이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투망도 새 투망으로 딱 사왔거든요. 처음에는 한 번은 잘 안 펴져요. 그래서 한번 대충 던져봐야 돼요. 와, 물 차가워. 이런 여울보다는 얕은 쪽에 많을 거야. 이쪽 이제 물가 옆에 그런 데 많을 것 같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런 여울은 지금 고기가 없어요. 밤에 오면은 모르지. 근데 여러분, 아까 저쪽에서 한 분이 투망을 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내려왔거든요. 아니면 원래 딴 데로 가려고 그랬었는데 여기 투망을 치고 계셔가지고 뭔가 나오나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 깨끗! 저 위쪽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진짜 오늘 고기 한 마리도 구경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칠만한 데가 얼어버렸어. 날씨가 이렇게 따뜻한데 지금 완전히 봄 날씨잖아요, 봄 날씨. 근데도 아직 얼음이 그 전에 너무 추웠어가지고 아직 얼음이 다 녹지가 않았어요. 여기 한번 쳐볼까? 여기서 전에 은어 잡았었잖아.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정말 깨끗하다.
와, 와, 손 시려.
어? 진짜? 장갑.
다리 밑 난간을 한번 노려볼까? 난간? 이렇게 녹아서 떠내려오네요. 와.
자, 여러분, 저 난간은 무조건 뭐가 나왔었거든요. 오늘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안 나오면은 잠깐 다른 데로 이동해서 쳐볼게요. 안 보여?
자기 잡았어?
아니, 안 보여서. 혹시 당신 보이나 해서.
당신이 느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가?
그렇긴 한데
잡은 거 아니야? 아닌가? 센가? 깨끗하다.
깨끗. 신발로 이런 돌에 이렇게 돌을 덮고 돌을 들치면
안 들쳤지? 들치려고 하면?
이렇게 하면 고기가 잡히지 않을까? 아, 손 아우 아우 아우.
없어.
에이, 충주 고기 없네. 올 여름에는 여기서 제가 배스를 잡았었거든요. 제가 오늘 사실은 원래 배스를 잡고 싶어서 오긴 했는데 다 얼어서 안 녹았네요. 혹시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녹았을 줄 알았는데 전혀 녹지가 않았어요. 여기는 없는 것 같으니까 딴 데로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자, 여러분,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아, 여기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사실. 오늘 목표 딱 한 마리, 한 마리만 어떻게든 잡고 가겠습니다.
정말. 피레미?
충주까지 4시간 걸려서 왔는데, 예, 딱 한 마리만 잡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가 지면은 투망치기가 어렵고 날씨도 추워지기 때문에 해가 지금 한 1시간 정도면 <laughs> 질 것 같아요. 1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열심히 쳐서 한 마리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뭐라도 나와라.
없어?
아무것도 없어.
와, 진짜 없네.
하긴 겨울에 투망치는 미친놈이 어딨어. 여기 있네. 내가 보기에는 봐봐. 저 있지? 저쪽에 물살 옆에 이렇게 푹 파인 곳, 저쪽에 몰려 있을 것 같아. 가보자고.
족대로 하는 게 더 한 마리라도 잡을 것 같은데.
어?
족대로 하는 게 한 마리라도 잡을 것 같은데.
족대? 솔깃한데 오늘은 투망 치러 왔으니까 투망 쳐야 돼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어?
일단 세다고. 이렇게 해야지 구독자님들이 칭찬해준단 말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아이고, 얼음이 올라왔다.
와, 신기할 정도로 없어.
있어? 없어, 없어. 내려가자. 요런데, 고인데. 이런 데 있잖아. 요런 데 있을 것 같아.
없네?
없어, 없어.
와, 진짜 작은 거. 투망에 걸려도 나갈 수 있는 거.
작은 거 있다는 건 큰 것도 있다는 거야. 얼음을 밀어, 빨리! 얼음을 밀어. 나가나 봐봐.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진짜 없는 거야?
어. 아까 진짜 작은 것들 있었어.
있잖아, 여기, 여기.
있었어?
있긴 있었어.
잠깐, 이거 얼음 간 다음에.
아니, 그거 밀면 안 되지.
왜?
안 돼!
잡혔어!
잡혔어?
여러 마리 잡혔어.
봐봐, 내 진짜 잡힌다 그랬잖아.
가자, 그거.
어? 끝까지 건져내야지 잡힌 거야.
잡혔다. 봐봐, 내가 뭐라 그랬어. 있다 그랬지.
진짜 작다.
이게 얘네들이 겨울 되면 몰려 있거든.
얘 피레미야?
아, 다 피레미네. 피레미인데, 피레미도 큰 애들은 큰 애들끼리 몰려다녀요.
아. 작은 애들은 작은 애들끼리 다니고?
얘네도 그 약간 몰려다니는 습성이 있어요. 야, 씨, 어렵다 진짜 겨울.
나 이제 피레미 그냥 그래. 어, 얘는 다른 거야.
근데 다 피레미야, 다 피레미.
얘 물고기 아닌가?
얘는 모래무지 새끼가 다 새끼 같은데?
그치.
아, 여러분, 그래도 잡긴 잡았어요. 아이씨. 자, 거의 대부분 피레미고, 한 마리가 얘가 모래무지 새끼 같아요. 에휴, 귀여워.
힘들게
가라. 자, 일단 한 마리 이상 잡았으니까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왜? 약속했잖아, 한 마리. 겨울에 이 투망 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손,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손이 엄청 시려워요.
어이가 없다.
하지만 이렇게 가면 또 여러분들 또 서운해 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저 밑에 한 군데 더 있거든요. 한 군데 더 쳐보고 갈게요.
그래.
야, 겨울 투망 어려워, 이게. 밤에 하면은 또 모르겠는데, 또 연천에는 내가 포인트를 다 알기 때문에 연천에서 만약에 투망을 칠 수 있으면은 엄청나게 잡아서 보여드릴 텐데, 또 충주는 제 홈그라운드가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를 잘 몰라요. 만약에 뭐 투망 좋은 포인트 있으면은 따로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면요, 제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한 군데가 더 있어요. 같이 가보시죠. 아! 그리고 여러분, 충주하고 괴산 요쪽은 투망이 합법입니다. 민물 투망이 합법이니까 또 뭐 불법이다 그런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잘 알아보시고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충주하고 괴산은 민물 투망이 합법입니다. 자, 여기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물풀 같은 게 있잖아요. 요런 데 또 고기들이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
추소리 다 도망가겠다.
응? 아니, 얘네들이 도망가지가 않아. 겨울에는 도망가지를 않아요. 자, 여기 이렇게. 자, 이제 투망을 밟아, 자기야.
응?
물풀을 막 밟아봐. 고기가 나올 수도 있어. 야, 뭐 잡혔다.
어?
아닌가?
깜짝이야.
당신이 밟아서 그런가?
응.
아, 그렇구나.
내 발이야.
잡힌 줄 알았네. 깜짝 놀랐잖아. 물풀 막 밟아주세요.
자, 잡힐 수도 있다는 거지 잡힌다고 말은 안 했어요. 잡힐 수도 있다.
내가 저 얼음 밀면서 채아빠, 내가 여기까지 와서 얼음을 왜 밀고 있는 거지 이 생각했다.
<laughs>
<laughs>
저기도 근데 얼음을 좀 밀어줘야 돼. 그 얼음 밑에도 물고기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간다. 비켜, 비켜, 비켜. 야, 빨리, 빨리, 당신 비켜. 고기 나간다. 빨리, 빨리 가. 빨리 비켜. 그 다음에 여기다가 툭 치면 괴물 피라미가 한가득? 고기는 분명히 보였는데? 아, 근데 저기 얼음이 떴다. 자, 한 마리 피라미. 자, 피레미입니다. 피레미. 가버려. 자, 여러분 올라가면서 한번 쳐볼게요. 이 밑에는 다 여울발이 센 곳이라서 고기가 없거든요. 우! 손 시려, 씨.
나 여기 옥수수 먹으러 온 거야?
옥수수 맛있지?
응.
3시간 걸려서 먹을만 하지?
응.
충주 옥수수가, 대학 옥수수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충주 <laughs> 놀러 오시면 꼭 한 번씩 드셔보세요. 충주 옥수수, 대학 옥수수. 저번에 여기서 투망쳐서 자라 잡은 거 알지? 자라 잡혔던 거. 음성이 다 날라가가지고 영상 못 올렸었잖아.
아, 맞다. 어.
자라, 여러분 여기서 자라도 제가 잡았었어요, 투망으로. 근데 그때 음성이 싹 날라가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하나, 둘. 자, 여러분 고기는 없습니다. 이제 해가 져가지고 해 좀 보여드려. 해가 졌어요. 이제 나가도록 할게요. 추워, 추워. 손 시려.
아, 근데 집에 언제 가냐 우리? 아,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겨울 투망 왜 안 치는지 알겠다. 알겠어. 알겠어.
그냥 한 번씩 해봐야지. 다시는 안 하지.
맞아. 아, 봄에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멀리 충주까지 왔는데 <laughs> 아, 겨울 투망 진짜 너무 힘드네요. 춥기도 하고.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그나마 칠만 했는데, 아, 고기가 없네요. 고기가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에 얼음 좀 녹으면 그때 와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옥수수 맛있게 먹었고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요즘 날씨 따뜻하니까 이렇게 천엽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족대질 하면은 요즘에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